여자들만 아는 외모평가 속뜻. 착하게 생겼다. 성격은 좋아 보이는데? 되게 조용할 것 같아. 개성있게 생겼다. 음. 못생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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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생김. 좀 싸가지 없게 생겼는데? <laughs> 인스타 좀 많이 하게 생긴 듯. 재수없게 생겼네? 좀 놀 것 같은데? <laughs> 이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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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쁨. 남자 외모평가. 못생겼어. <laughs> 여자들은 원래 최대한 돌려 말하는데 진짜 못생겼다는 뜻. 음, 착하게 생겼다. 못생기진 않았는데 뭔가 애매함. 이성으로서는 관심 없다는 뜻. 어, 남자답게 생겼다. 칭찬의 경계에 있는 애매한 말. 호감 갈 때 하는 표현은 아님. 어, 웃기게 생겼다. <laughs> 어느 정도 호감이 바탕이 되는 말. 노력한다면 가능성 있음. 듬직하게 생겼다. 근데 듬직하게 생겼다랑 남자답게 생겼다랑 약간 비슷하지 않아? 음. 근데 요즘 이런 말 잘 안 쓰긴 하지. 약간 예를 들어 뭐 친구의 남자친구를 봤다. 어? 약간 좀 곰상이시네. 약간 강아지상이시네. <laughs> 약간 이런 식으로 요즘 약간 말하, 말하지. 약간 곰 같은 스타일이시네. <laughs> 뭐 듬직한 스타일이다 라기보다는 약간 곰 같은 느낌인데? 어, 약간 곰 같은 상이다. <laughs> 어, 약간 강아지상 느낌이네. 음. 뭐가 칭찬이냐고요? 잘생겼다가 칭찬이지. <laughs> 어, 잘생겼는데? 어, 괜찮게 생겼는데? 가 칭찬이죠. 음.